김정은 할아버지부터 3대가 공들였는데 뒤통수 맞은 북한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북한과 쿠바는 3대째 절친이라 말이야. 서로를 형제국가라 부르며 지냈단 말이야. 1960년에는 쿠바 혁명 지도자 중 가장 유명한 체게바라가 정은이 할애비를 만나러 왔고, 1986년에는 쿠바 혁명 지도자이자 총리였던 피델 카스트로가 정은이의 할애비와 애비를 만나기도 했단 말이야. 2018년에도 쿠바 대통령이 북한까지 가가지고 정은이는 대규모 환영 퍼레이드까지 해줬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2024년 2월 14일에 쿠바가 한국과의 수교를 공식 발표했단 말이야. 정은이가 제1적국이라 부르던 한국과 친구가 된 거라 말이야.
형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야, 미안하다. 근데 우리도 씨발 먹곤 살아야지.
우리 함께 했던 걸 생각해봐. 형 그거 기억나? 우리
치킨 도착했습니다. 여보세요? 야, 야, 얌마! 사실 쿠바는 그동안 한국이랑 친해지고 싶었단 말이야. 중남미에서 자기들만 유일하게 한국과의 수교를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주변 국가들의 한국에 대한 평가가 좋았단 말이야. 게다가 경제가 바닥을 찍어가지고 북한과의 우정 교류보다 한국과의 실리 있는 교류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가장 중요한 거는 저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 쿠바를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해서 관광이 망해가지고 요번에 또 트럼프가 대통령 될 것 같으니까는 미국 연합국인 한국과 친구 먹은 거란 말이야. 북한이 지금 친한 나라가 6개인데 절친 나라가 사라지고 5개 남았으니 불안함에 밤잠을 못 이룰 거란 말이야. 수면이 부족하면 살이 찐다 그러는데 우리 정은이는 잠 못 자서 찐 거는 아니라 말이야.
마트에 오면 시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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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식. 예, 비계 피자 레모네이드.
아이 수령동지, 이제 쿠바도 떠났다고요.
됐어. 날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는 거야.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있어요.
병철아, 넌 날 아직도 좋아하는 거야?
아니요, 저 말고 제요. 제가 있다고요. 사진 속에 네 애비요.